안녕하세요. 참샘골 유정란 계란인데요. 제가 49를 주문해서 아끼는 동생한테 보내주었는데요. 아마 오늘 도착했으면 저와 똑같은 날 19년 2월 21일자로 유통기한이 그렇게 돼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참샘골 유정란은 오장에서 맛보신 분들은 다 아시다시피 노른자가 굉장히 탱글하고 깨트려 봤을 때 흰자도 풀어짐 없이 탄력 있는 거 그런 거 다 아시죠? 무엇보다도 고소하고 싱싱한 유정란 맛있게 먹고 우리 동생 추운 겨울 감기 걸리지 않고 잘 보냈으면 좋겠어요. 잘 챙겨 보내주신 참샘골 사장님 감사하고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